초기 사업자는 그냥 용기를 하는 거야. 용기, 열정. 열정은 오래 잡고 한 오 년 동안 내가 이 사업을 해놔야 되겠다. 그 열정을 계속 이룰 수 있게. 그 다음 용기를 내야 할 수가 있는 거야. 꼭 기술이 필요한다 그런 거 아니야. 기술 있거나 인맥을 있거나 돈 있거나 경험 있거나 조건이 있어야 된다. 아니야. 이런 거는 다 필요 없어. 용기를 내서 내가 딱 해놔야 되겠다. 그리고 열정은 오랫동안 잡아야 되겠다. 이렇게 해야 돼. 만약에 그 열정은 삼 년 잡잖아. 창업을 한 삼 개월, 육 개월 하다가 나는 이 년 반 남았네. 내가 할 수 있을까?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사업이 못해. 맨날 불안불안해. 그래서 시간이 잡을 때 좀 오래 잡아. 오 년 이상 딱 잡고 이거를 해야 되겠다.
음,
그러면 첫째는 마음이 편하죠. 마음이 편해야 생각을 할 수가 있어. 생각을 해야 상대방의 말을 들리게 되는 거야. 아니면 상대방 말이 안 들려. 마음 여유가 있어야 상대방의 말을 들리고 내가 성장할 수가 있어. 그래야 사업하는 거지. 뭐 기술 있다, 인맥가 좋다, 그래서 성공한다, 그런 거는 많지 않아. 오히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내가 해냈다, 이런 사람이 성공하는 확률이 더 높아. 사업하는 사람도 나 이거 없어 저거 없어 나 못해 그런 생각하는 필요 없고, 그냥 나는 나의 꿈 때문에 해야 된다 하면 해버려. 사업이란 거는 어려운 거 아니야. 어렵게 생각하지도 말고 돈 버는 것도 어려운 거 아니야. 돈 버는 방법이 너무 많아. 특히 월 삼천에서 오천 정도 벌어야 된다, 이 목표를 하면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이 투자도 없이 너무 많아. 그리고 금방 해내. 삼천에서 오천 여기선이면. 근데 오천 이상 벌고 싶다 하면 좀 어려워져.
어,
음. 또 팔백, 천만 원 정도 벌면 이것도 어려워. 딱 삼천에서 오천 그 사이에 제일 간단해요. 딴 사람이 이 시장에서 필요하는 거 찾고 서비스 제공해주면 되는 거야. 기술이 필요 없어. 정보만 필요하지. 어? 이 정보가 좋다. 여기 괜찮네. 그냥 해. 제일 간단한 거 뭐냐면 물류하는 거야. 내가 물류 해봤잖아 전에. 이것뿐만 아니고 다양하게 있잖아. 삼천, 오천 정도 팔면.
그거는 지금 그만두신 거예요, 그러면? 그 물류 사업은?
동생한테 줬지.
아,
근데 나는 왜 안 하냐면 <laughs> 일을 해야 되니까. <laughs> 나는 일하지 않아도 돈 벌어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니까.
음. 근데 왜 가족이 다 같이 한국에 오게 됐어요?
글쎄, 부모님 먼저 오니까 나도 그냥 따라왔지.
어, 한국에서 사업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오신 게 아니라 처음엔 그냥 오신 거예요?
음. 한국에 있던지 중국에 있던지 어차피 나는 성공할 수 있다라고 가는 거야.
아,
<laughs> 꼭 성공해야 된다. 왜? 가족의 역사 나부터 다시 쓰겠다. 지금도 어느 정도 해놨고
진짜 대단하세요.
한 단계만 더 올라가면 끝.
음,
일 차 목표. 최고를 한번 찔러봐야지. 이 등 하려고 사업하는 거 아니야. 일 등 하려고 사업하는 거지. <laughs> 일 등까지 해야 사람의 자신감 생겨.
음,
그리고 해놨다. 그런 뭐 어, 마인드, 생각하고 느낌, 사람의 느낌 다 달라져.
음.
그래서 일 등까지 해야 돼.